졸졸이 뭅니다. 졸졸이, 졸졸이. 졸졸이. 자, 여기도 졸졸 물었어요. 뒤에 막 낚싯대가 막 흔들고 난립니다. 자, 여기다 이렇게 걸치고 이쪽 걸치고 저쪽으로. 이렇게. 자, 졸졸이 올라옵니다. 졸졸이. 졸졸이 처음부터 끝까지 열두 개 다 물었습니다. <laughs> 여기도 졸졸이 막 올라옵니다. 졸졸이. 아이고 참나. 오, 우리 사모님도 낚싯대로 다 물었습니다. 자, 올려보세요. 졸졸졸졸졸졸졸. 자, 낚싯대로 다 물었어요. <laughs> 너무 많이 감으셨어. 너무 많이 감으셨어. 예. 예. 졸졸 올라왔습니다. 여기도 자, 졸졸이 올라옵니다. 졸졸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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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낚싯대로 싹 다 물었습니다. 자, 고기가 막 그냥 낚싯대로 싹 다 물었습니다. 여기도 졸졸이 올라오고, 자, 여기도 한번 또 볼까요? 어, 여기도 졸졸이 다 물었습니다. 에허, 자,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 다 물었습니다.